안녕하세요. 송송 가정이야기 노래하는 송송가정입니다. 예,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하고요. 그 맛에 삽니다. 이십구 편입니다. 아이고, 이 가정은 얼마나 얘기가 이렇게 많은지, 일화가 많은지, 이러다가 우리 집 전부 공개되어서 비밀이 없어서 전국, 전 세계적으로 우리 집안 전부 들통나겠습니다. 이러다가 우리 아들 장가 못 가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속속 다 공개가 돼가지고. 예, 사실은 말 나왔으니까 두 아들 좋은 배우자 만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배우자 만났으면 좋겠다 이전에 우리 아들이 좋은, 어, 배우자가 먼저 되도록 좀 인격적으로 잘 갖춘 두 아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늘 그 마음을 갖습니다. 아, 우리 아들 초등학교 삼 학년, 오 학년 팔월 달에 있었던 얘기입니다. 예, 팔월 일일인가 이일인가 해서 십삼 일간 도착을 광복절 전날인가 전전날인가 아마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아, 여기 신청을 해서요. 뭐 어린이 무슨 단 해가지고 단체에서 했는데 지금은 우리나라에 별로 없을 거예요. 벌써 이십 년 전에는 그런 이런 집단들이 많았습니다. 예, 국도 횡단, 국도 종단 해가지고. 근데 지금은요, 조금만 사고 나면은 그냥 뭐 좀 항의하고 때로는 신고하고 좀 안 좋은 표현으로 시비가 너무 많고 너무 골치 아프다고. 저는 사춘기 때, 럭비공 같은 사춘기 때, 아니 럭비공도 참 이게 이리저리 뛰는 것도 얼마나 아름다운데요. 그 중에 어느 규칙이 있지 않습니까? 축구공만이 규칙이 아니고요. 불규칙 속에서 규칙을 찾으니까 저는 그 아이들이, 불규칙한 아이들이 어렵지가 않습니다. 예. 그런데 이렇게 부모님들이 혹시라도 너무 예민하게 이렇게 항의하고 시비 걸면은요, 우리 아이들 사춘기 때 경험해야 할 호연지기, 이렇게 정말 과감한 도전할 수 있는 이런 일들을 지금 많이 사라져가고 있지 않느냐. 그건 너무 안타까워요. 예. 때로는요, 각오를 해야 돼요. 뭐, 뭐 좀 다치면 안 되겠지만 우리가 도전한다는 것은 위험을 감수하고 도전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위험에 너무너무 예민하면은요, 도전을 잘 안 하고요. 늘 안전, 안전, 안전 하다 보니까 과감하게 대자연과 때로는 어려운 일을 극복하고, 예, 쟁취해 나가고 이런 것들이 점점 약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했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주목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작은 아들이 초등학교 삼 학년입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이면요, 말이 초등학교 삼 학년 열 살이죠. 제가 생각해 보니까 우리 아들이 생일이 시월이거든요. 태어난 지 팔 년 십 개월 된 아들이, 팔 년 십 개월 된 아들이 속초에서부터 서울까지 걸어오는 것입니다. 사실 이 이야기를 들어보면 조금 눈물겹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그런데요, 여기서 제가 이것을 왜 결단을 내렸느냐. 물론 결단 내릴 때 부모가 그냥 일방적으로 내리지 않습니다. 아이들에게 이것이 굉장히 어렵다. 그러나 하고 나면 굉장한 보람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평소 때 운동을 많이 해놨기 때문에, 놀이를 많이 했기 때문에 아버지의 뜻도 잘 따르고 아버지 말이라면 상당히 신뢰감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것은 큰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 뭐 두려워하고 뭐 왜 보내요, 다치면 어떡해요, 여보, 뭐 이런 얘기는 우리 아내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럼 해봐야지. 엄마가 오히려 더 담대한 엄마였던 것 같습니다. 참 그런 면에서는 정말 감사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듣지 않습니까? 호랑이 벼랑 밑에다, 응? 새끼를 밀어내리고 내리고 해가지고 올라오게 내리고 그렇게 맹수로 만드는 훈련을 한다지 않습니까? 독수리 하늘 높은 데서 새끼를 떨어뜨리고 날개짓 하다가 못하면은 그냥 추락하면은 내려가서 또 차, 딱 채가지고 또 올려 보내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그렇게 훈련시키지 않습니까? 아니, 만물의 영장은 인간은 그런 동물보다도 더 어떤 면에서는 강인할 때는 강인하게 훈련도 해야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예, 그냥 머리만 이렇게 쓴다고 꼭 좋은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 훈련을 아이들을 강력하게 좀 권했습니다. 아이들이 다행히 또 형제간에 가니까 형제간의 사이가 좋았거든요. 상을 엇갈리게 주니까 더 좋은 것 같고요. 뭐 이렇게 비교하지 않으니까 더 좋은 것 같고요. 예, 늘 그랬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에, 그래서 이 어린아이가 음, 형도 믿고 의지하고 그렇게 해서 속초에서 서울까지 걸어왔는데요. 서울에서 만나보니까 팔월 달에 가서 그러는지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에 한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 중간에 휴식시간 빼고도 그 정도씩은 걸은 것 같아요. 물론 집단으로 걸었으니까 깃발 들고 모자 쓰고 했죠. 옷 입고. 그런데 참 운동화도 많이 떨어지고요. 예, 옷도 엉망이고 만나보니까 아이가 서울 오는데 그때 어린이 대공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저기 한양대, 아니 세종대학교하고 건국대학교 옆에 어린이 공원, 대공원 있죠? 예, 거기.
도착을 했는데 어기적 어기적 걷더라고요. 나는 여기, 여기에 무슨 뭐 무슨 뭐 이렇게 뼈가 다쳤는가 할 정도로, 그러니까 보니까 사타구니가 물집이 생겨가지고 얼마나 애렸을까, 땀 흘리면. 그런데도요, 사실은요, 조금 극단적인 표현을 해서 미안한 감이 있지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죽습니까? 감기 좀 걸리면 죽습니까? 그거 좀 피부 좀 땀 때문에 좀 쓰라린 것이 그렇게 뭐 슬프고 가슴 아프고 그렇습니까? 아니, 그 정도 맹수는 이 정도 가지고 뭐 이것도 상처라고 할 수 있습니까? 마음의 상처는 아니잖아요. 예. 약간의 상처도 스트레스도 뭐 필요하다고 말하기는 그렇지만 조금 어느 정도는 다 감수하면서 살아가는 거 아닙니까? 예. 뭐 약간의 노이로제도 사람이 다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 것을 감수하면서 살아가는 거 아닙니까? 늘 맑은 영혼 속에서 살다가 보면은 어떻게 어려움을 이겨나갈까요? 그래서 훈련을 하는 겁니다. 이거 보고서도요, 엄마하고 두 아들 보면서도요, 엄마는 옆에 있는 다른 분들은 울더라고요. 엄마들이 막 가서 껴안고 울고 고생했지 하면서. 근데 우리 두 아들은 안 울더라고요. 마침 제가 아내 얼굴을 봤더니 엄마도 안 울어요. 크, 장하다, 장하다, 내 아들아. 오히려 아주 예 꿋꿋했습니다. 아, 이렇게 하고 나니까요, 정말 나라가 나라가 웬만한 지도책을 펼쳐보면요, 뭐 이렇게 아이들 머릿속에서 뭐 이 뭐 대한민국 뭐 이렇게 이렇게 뭐 종단하게 되면은 한 이십 일이면 하겠네, 뭐 이런 식으로. 예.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어, 제가 뭘 하느냐면 피드백 하는 걸 좀 좋아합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요, 그해 겨울 또 그 다음 해 여름에는 또 우리가 차 몰고 속초에 놀러 갈 일이 있지 않습니까? 놀러 가서 속초에서 서울 올 때 아이들이 걸어왔던 그 길로 자가용으로 왔습니다. 일부러. 아빠, 이 길이에요. 여기 이 식당에서 밥 먹었어요. 이 식당에서 어? 어, 뭐 이렇게 하면서 좀 서빙도 좀 도와주면서 밥을 공짜로 얻어먹은 식당이에요. 뭐예요? 뭐예요? 여기에 가서 묵념했어요. 여기 가서 뭐 했어요? 그 이야기를 하나하나 하나하나 이렇게 들으면서 서울 오는데요. 그게 그렇게 재밌고 좋더라고요.
예, 저는 그래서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를 더 많이 얻고, 그래서 그 다음에는 또 그것을 한, 한 번쯤 더 간 것 같아요. 그 길을 가서 이렇게 졸졸졸졸졸졸. 예, 아름답죠? 예, 송송가정 이야기는 갈수록 풍성해집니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합니다. 네.